안녕하세요, 동팔입니다. 영상 몇 개 올렸는데 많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 제가 어떤 컨텐츠를 진행할까 하다가 특히 제가 헬린이 시절 때 고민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몇 분할 해야 돼? 아니면 뭐 먹어야 돼? 아니면 몇 세트 해야 돼? 운동을 언제 쉬어야 돼? 뭐 이런 고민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대중화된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고 직접 내가 해보자, 이런 컨텐츠를 하자, 이렇게 생각이 됐고요. 사실 저도 근 이 년간 체계적으로 운동을 안 했고 먹는 것도 그냥 되게 더티하게 먹어가지고 저도 좀 몸도 만들고 다시 운동을 체계적으로 할 겸 기획하게 됐습니다. 짜여져 있는 프로그램? 이라고 했을 때 어, 그러면 그걸 왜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왜 해야 되냐고 했을 때 다섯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계적인 접근이 가능해요. 이런 운동 프로그램들은 일단 제대로 먹고 제대로 하라는 대로만 하면 근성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쉬는 날 반복수, 세트수, 운동 사이에 몇 초 쉬어야 되는지 이런 게 다 짜여 있어요. 그래서 그냥 로봇처럼 헬스장에 몸만 갖다 놓고 쇠질만 이렇게 하면 돼. 두 번째는 다양하고 균형 있는 근성장이 가능하다 인데, 가슴, 등, 어깨, 하체 골고루 균형 있게 근성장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들이 보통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취감인데요. 프로그램들 자체가 점진적 과부하가 기본 베이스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운동 기록들을 보면서 무게가 늘어나는 건 내가 성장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으니까 그 무게가 늘어나는 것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고, 프로그램을 완주를 했을 때 몸이 성장해 있고 목표를 달성한 거기 때문에 성취감이 있어요. 네 번째는 부상 예방이 가능하다 인데요. 대중적인 운동 프로그램들은 전문가의 지식과 경험들을 바탕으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부상을 예방할 수 있게 운동 강도 그리고 빈도, 휴식이 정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매우 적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손쉬운 접근 방법인데요. 뭐 대중적인 프로그램들, 오 곱하기 오 이런 프로그램들은 보통 사람들이 엑셀로 파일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유를 해놔. 그래서 원 알엠만 기입하면 운동 루틴, 뭐 세트 수, 반복 수, 뭐 쉬는 날 이런 프로그램 시작 전에 계산을 안 해도 돼요. 그냥 기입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혹시라도 스트롱리프트 오 곱하기 오 엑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인스타로 디엠 주세요. 그럼 제가 파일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 단점도 있겠죠? 당연히 단점이 있겠지. 근데 단점은 제가 생각했을 땐 없어요. 네. <laughs> 왜냐면 그 뭐 사람들이 마, 말하는 건 그냥 뭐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뭐 동기부여가 어렵다 이런 말을 하시는데, 사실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선수한테 피티를 받아도 근성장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냥 일어날 수가 없어요. 예, 그냥 없어요. 반박시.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저도 같이 진행할 첫 번째 프로그램은 스트롱리프트 오 곱하기 오 프로그램인데요. 십이 주 동안 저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제가 군대에서 처음 쇠질을 시작했을 때 시작했던 프로그램인데 되게 효율적이고 효율이 정말 짱이에요, 짱. 그래서 그때 정말 빠르게 그때 정말 빠르게 근성장을 경험했고, 제 경험상으로는 이제 초급자랑 헬린이 분들이 하면 정말 좋을 거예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그래서 이 스트롱리프트 오 곱하기 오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오 곱하기 오가 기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섯 개씩 오 세트를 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게 운동 끝이야. 간단하죠. 그리고 바벨의 대표적인 운동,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바벨 row, overhead press, 이 다섯 가지 종류의 운동만 하면 돼. 이거로만 운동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이 두 가지 workout으로 진행이 돼요. 월, 화, 수 이렇게 했을 때 workout A는 스쿼트, 벤치프레스, 바벨 row, workout B는 스쿼트, 데드리프트, overhead press, 이렇게 A, B, A, B, A, B, 월, 화, 수 이런 식으로 운동이 진행돼요. 제가 사실 일 주차 두 번째 운동까지 했는데 무게가 너무 쉬웠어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운동 막 숨도 잘 안 차고 이랬는데, 근데 이 주차, 삼 주차 가면 갈수록 빡세지더라고요. 뒤에 보니까. 그래서 저도 기대하고 있고, 일단 십이 주 루틴으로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긴 한데 얽매이지 않아도 돼요, 이거에. 왜냐면 그 질리면 그냥 다른 거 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근성장은 일단 일어났으니까 십이 주차까지 가까이 갔으면. 그래서 만약에 운동 초급자라면 빈봉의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모든 종목을 이십 킬로그램로 엑셀에 기입을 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증량하시거나 감량하시면 되고, 그것도 어려우면 그냥 경량봉이나 덤벨로 대체하셔도 돼요. 이 프로그램은 일 점 이오 킬로그램 원판 두 개가 필요해요. 이 일 점 이오 킬로그램 원판 두 개가 필수라서 다니시는 헬스장에 이 원판들이 없다 그러면 사셔야 되고, 있다 하면 나이스죠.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집에 찾아보니까 없더라고. 저번에 이 프로그램 한다고 샀었거든요. 근데 없어가지고 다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스트렝스가 무한정으로 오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실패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때 다음 운동 때 다시 똑같은 무게, 실패했던 무게를 해보시고 그 무게로 총 세 번을 연달아 했을 때 실패한다, 세 번을 실패한다 그러면 실패 무게에서 십 퍼센트 내려서 다시 운동 루틴 진행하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 운동 설명 마쳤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니면 뭐 디엠 해주셔도 되고. 저도 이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원 알엠을 쟀습니다. 최근에 이거 시작 전에 쟀고, 이제 이 영상의 마무리를 저의 원 알엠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자세 망가졌죠.
좋아. 또, 저, 뭐, 얼굴 보고 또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튕기지 말고 딱 닦았을 때, 딱 닦고 더 천천히 올라오면 좋거든.
네.
탕 튕기지 마. 튕기면 안 돼.
일단 튕겨보겠습니다.
어. 아, 더 올라와야지. 어. 봐, 지금 너 튕기잖아. 자, 천천히.
일 분만 쉴게요.
발좀 써버렸어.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뽑, 뽑기만 하시면.
그러면 이게 이거 이걸 더 붙여야 돼. 하나, 하나, 둘. 봐봐. 힘 안 줬다. 둘.
아, 힘 안 주셨어요, 아예?
두 번째 살짝.
예.
그래도 삼십, 삼십 대잖아, 지금.
팔십 대죠.
이제?
네.
벌써 그러셨어요?
네.
저는 이제 오십 대 곧 나인데. 큰일이네.